뭘 봐 임마.
아, 너무 귀여우셔가지고.
어?
너무 그 뭐지, 잘생기셔가지고. 아니 특히 그게 아니고 사실 제가 이거.
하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제 재밌더라. 확실히 오랜만에 합방하니까 재밌더라고요. 확실히 팬분들도 좋아하는 것 같고. 근데 오랜만에 재밌었어요 진짜. 재밌게 방송하고 와가지고 기분 좋더라고. 내 팬들도 좋아해주고 하니까 귀엽던데. 형님 어제 술 먹었는데 속 괜찮습니까? 근데 좀 해장을 좀 하려고요. 해장 뭐 할까 얘들아? 오랜만에 떡볶이나 한 그릇 먹을까? 아니 짬뽕? 아, 양슬이도 속 아플 텐데 한번 가볼까?
저는 INFP예요.
양슬아, 해장했어?
심심해서.
어제 반가웠어.
아니, 우리 노래 부를래?
양슬아 해장했어?
오!
오.
어제 반가웠어.
아이고! 인오빠! 해장! 우리 해장, 저.
왜 저래?
왜 이러는 거예요? 아, 왜 이러는지 설명 좀 해주실 분 이거.
아, 저 해장했죠?
아, 어제 너 합방에, 여러분 죄송해요.
괜찮아, 오빠 괜찮으세요?
저 양슬이가 원래 얼빠라가지고 잘생긴 사람 보면 정신을 못 차리거든요.
<laughs> 방송 중이신가?
양슬아, 다음에 한번 또 보자. 수고행. 귀엽네.
방송.
다음에 또 봐요.
순수해 보여 사람이. 맞지? 난 그런 사람이랑 되게 잘 맞아요 여러분들. 우결하면. 아, 벌써 우결 드립을 치네. 그게 아니라 장난이고, 제 역겜비가 또 없잖아요 친한 사람이. 그래서 또 아, 양슬아 그래, 우리 야 다음 주에 볼까?
언제든 불러영.
양슬아 어때? 밥 먹자. 친해지면 좋잖아요 맞죠? 역겜비 아는 사람이 없는데. 방송 자주 놀러 올게요. 양슬아 그래, 안녕 안녕 안녕. 이거 봤어요 여러분들? 이거 봐봐. 이거 개웃겨요 여러분들.
그러고 나서 내가 딱 그거 보고 엔지한테 야 너도 오빠 막 이렇게 막 하다가 계속 결국
아니 보성이가 말하는데 쳐다보고 날 계속 쳐다보더라고. 보여? 되게 웃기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중간에 뭔가 넋놓고 바라보다가 양슬이를 계속 봐봐.
했는데
양슬이를 계속 보면은 보다가 멈칫해. 뭔가 아! 이런 게 있어.
오빠 막 이렇게 막 하다가 계속 결국 했는데 너.
아 귀엽다. 아 귀엽던데 진짜로. 잠깐만, 아, 해장을 한번 구해볼까? 배가 너무 고픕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쭈꾸 얘들아 보채지마. 어제 존나 웃긴 거 하나 말해줄까 또? 어제 보성이 집에 쭈꾸가 운전해서 갔어요 여러분들. 레이 타고 딱 가고 갔는데 이제 보성이 집 아파트잖아. 주차를 하고 있었어. 난 조수석이야. 당연한 거지만 주차 공간이 어떻게 돼 있었냐면은 차, 여기 비어있는 공간, 그리고 여기 기둥 하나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다 주차를 딱 하려고 들어가고 있더라고. 딱 빠꾸에서 하고 있더라고. 난 당연히 이제 다 왔으니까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지. 근데 갑자기 끽 소리 나는 거야. 야, 뭐해, 뭐해, 뭐해. 야, 박았잖아 이 새끼가. 박았습니까? 뭐해 쭈꾸야. 다시 빼, 빼, 빼. 그러니까 네 알겠습니다. 지가 박은지도 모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쭈꾸야 왜 그래 진짜로. 죄송합니다 형님. 다시 해봐. 그때 돼서 딱 넣더라고. 아니 자기가 박은 걸 모르더라고 얘가. 그래서 재촉하면 안 돼. 천천히 오라고 해야지. 안전운전이 제일 우선이니까. 그래 레이는 이제 좀 범퍼카죠. 이제 축구 운전 연습용이기 때문에 레이 던졌어요. 어쩔 수가 없어.
메베롱님.
쭈꾸야, 쟁반 써, 쟁반.
아, 예.
오, 이게 크림 새우인가 보네요. 크림새우 첫 경험입니다. 쟁반 딱 쓰면은 얼마나 편리하냐, 맞지?
예.
어, 군만두 뭐야?
서비스 받았습니다, 형님.
오, 진짜?
그렇습니다, 형님.
군만두 서비스 아주 좋고요. 야, 군만두 빛깔 봐요, 여러분들. 진짜 맛집이야, 여기. 보여, 형들? 진짜 바삭바삭할 것 같지 않아요? 중국 음식 얘기 나와서 그러는데 여러분들은 짜장면 vs 간짜장 뭐예요? 이것도 은근히 좀 어렵거든. 간짜장이 맞네? 근데 그럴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 간짜장이 땡길 때가 있어요. 그리고 또 언제는 또 그냥 짜장면이 먹고 싶을 때가 있던데, 나는 뭔가 오늘은 뭔가 좀 식감이 많고 뭔가 좀 씹고 싶다. 난 그럴 땐 간짜장. 근데 오늘은 뭔가 그냥 오리지널 좀 짜장면 먹고 싶네. 그러면 그냥 짜장면. 쭈꾸야, 빨리 좀 갖다 주면 안 될까?
형님! 아, 예.
아, 짬뽕, 짬뽕이 너무 먹고 싶었다고. 난 오늘 짬뽕이야. 냄새 좋아요. 아, 볶음밥도 있었구나. 유튜브 친구들 안녕!
유화입니다.
오늘의 먹방은 일단 저희의 폐급 먹방 너무 이뻐해주신 우리 유튜브 친구들 한마디 하자.
아, 예.
너무 유튜브 친구들이 저희의 폐급 먹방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주자주 먹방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유튜브 형님 누님들 정말 이쁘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좀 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군!
끝이야?
예, 더 발전하는 쭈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폐급 먹방은 못 참지.
오케이, 됐고 이제 먹어볼 건데, 오늘 제가 어제 또 술을 또 먹었어요.
예.
그래서 해장을 하려고 중식 먹방입니다. 짜잔! 메뉴는요, 조금씩 한번 소개해 보시죠.
예. 아, 일단은 메뉴 크림 중새우 저도 처음 먹어보는데, 예, 일단 형님께서 이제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시켰고, 예.
오, 크림 중새우. 아니, 제가 할게요. 메뉴는 여러분들 크림 중새우, 그리고 짬뽕, 그리고 볶음밥, 그리고 간짜장, 그리고 군만두는 서비스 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입니다.
국물부터. 와씨. 아우, 요즘에는 면이 이렇게 따로 와서 좋더라고. 아, 조금 일로 와봐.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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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퍽해갖고, 예.
인정? 두 번, 두 번. 두 번 넣어줘야 돼.
아, 이게 비비는 소리가.
비비는 소리가 또 예술이지, 짜장면은. 난 주로 유튜브에서 먹방 보면 짜장면 먹방 무조건 봐요. 또 영화 속 짜장면 먹방이라는 게 있어, 형들. 그게 진짜 꿀잼이거든. 한번 봐봐요. 아, 맛있다. 짬뽕이 딱 땡기는 날이 있다니까. 나는 짜장면 vs 짬뽕하면 난 무조건 짜장면 파긴 해. 근데 짜장면이 맛있는 날이 있어. 아니, 짬뽕이 먹고 싶은 날이.
조금만 조금 더 넣어도 되겠습니다.
응?
짬뽕 국물 조금만 더 넣어도.
두 번 줬잖아.
아, 예.
왜 그래?
알겠습니다.
장난이야, 주지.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충분한 것 같습니다.
응?
딱 세 번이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역시 군만두는 서비스 군만두가 맛있어. 아, 진짜로. 이상하게 요즘에는 군만두가 서비스를 안 하잖아요. 사 먹어야 되거든. 근데 이상하게 군만두는 뭔가 사 먹기가 조금 그래. 뭔가 그냥 심리적으로.
완전 서비스로 먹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그치? 근데 뭔가 심리적으로 그냥 좀 뭔가 정.
아, 그쵸.
옛날 그래도 야, 너 땐 짜장면 얼마였어?
한 5,000원인가 6,000원.
어?
형님은
나 때 2,500원. 그리고 짜장면 한 그릇 시켜도 눈치가 보이지 않는. 그리고 단골이잖아? 짜장면 한 그릇 시켜도 군만두 서비스 줬어.
와, 정이.
옛날에 그런 정이 있었지 진짜로. 그 초록 색깔 그릇 알아?
아, 저 거기서 한번 먹어보고 초록색 그릇에다가.
안 먹었어?
예, 저는 안 먹어봤습니다.
진짜? 그게 리얼 짜장면이지. 알죠 여러분들? 옛날에는 짜장면이 그 초록 색깔 그 그릇 있거든. 거기에 왔어요. 거기에 좀 완두콩 한 5개 정도 올라가 있어서. 크림새우 이게 비싸더라고요 여러분들. 이게 32,000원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처음 먹어봐 나 이거.
저도 처음 먹어봅니다.
알죠?
어떻습니까, 형님? 아, 예, 알겠습니다.
되게 묘하다. 꿔바로우 같아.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맞네. 꾸덕꾸덕해.
약간 땅콩 캐러멜 이런 느낌 납니다, 형님.
여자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맛있네. 느끼한 건 없어요. 맛평가 해보라고요? 중식이 뭐 중식 맛이죠 여러분들. 예, 짬뽕 맛이고. 이거 하나 물어볼게. 볶음밥 먹을 때 어떻게 먹어? 다 비벼서 먹어? 아니면 이렇게 해서 먹어? 넌 어떻게 먹어?
저는 그냥 이렇게 먹었어요.
아, 이렇게 더 이렇게 해서?
예, 예, 예.
나는 그날 그날 달라. 맛있네.
뭔가 그러면 더 맛있지 않습니까? 조금씩 비벼서 먹으면.
양 조절 잘해야 된대.
소스가 별로 없어가지고.
맞아. 양 조절 못하잖아? 나중에 밥만 남아. 짜장 먹고. 그럼 참사야.
가지고 오겠습니다.
뭐?
단무지요.
나 갖고 와야지 당연히.
예.
갖고 와야지 뭘 물어봐. 맛만 볼까 짜장면? 맛있네. 난 똑같은 거 같아. 그리고 나 짜장면 그것도 먹어봤어 여러분들. 스테이크 짜장면 한 그릇에 25,000원짜리 있어.
그런 짜장면 있어요?
소고기 짜장면인데 난 개인적으로는 그냥 동네 짜장면이 맛있는 것 같은데 나는. 아, 크림새우 하나 더 먹을까? 그래. 형이 여자친구 사줘봐. 좋아하겠다. 진짜 여자들이 좋아할 맛 맞지?
네.
근데 쫄깃쫄깃하네. 찹쌀피를 썼나 보네.
<clears throat> 형님, 그죠? 국물 좀.
먹어. 나 짬뽕 다 먹었다. 많이 많이 건강해졌어. 별의별 거. 잘 먹네. 많이 먹어.
아.
아주 잘 먹어.
나 사실 너무 맛있는데.
크림새우? 너 스타일이야?
어쨌든 특식으로 먹으면 맛있어.
특식 <laughs> 군대? <laughs> 아, 나는 막 그렇게 내 스타일까지는 아니야.
아,
너무 달아. 나는 약간 좀 매운 거 좋아하잖아, 여러분들. 나는 좀 칠리새우가 내 입맛에 더 맞을 것 같아.
네, 약간 짬뽕 국물 좀 많이 먹어줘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이거를 입에 넣잖아?
먹고 식후땡하면 존맛인데.
응. 방금 뭐 한 거야? <laughs> 방금 뭐 어깨춤 춘 거 같은데 뭐라고?
아, <clears throat> 양파 먹으면은 약간 훅 올라오는 게 있습니다, 형님.
응.
그런 줄 알아요.
양파 맛있어 뭐 이런 거야?
이게 맛있습니다, 너무.
나 콜라 가져올게. 누가 콜라 먹을래? 사이다 먹을래?
<clears throat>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아니야. 콜라 사이다 빨리 말해. 하나 둘 셋.
콜라입니다. 와.
아니, 눈치를 봐. 시원하게 해, 쭈꾸야. 내가 야 누가 보면 내가 너 때리는 줄 알겠다. 이 새끼 오늘 왜 이렇게 눈치를 봐? 아니 뭐 할 수도 있지, 쭈꾸야. 왜 그래? 먹방 끝. 안녕. 다음은 어떤 음식을 먹을까요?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뭘 봐 임마.
너무 귀여우셔가지고.
어?
너무 그 뭐지, 잘생기셔가지고. 아니 특히 그게 아니고 사실 제가 이거 형님 그 그립톡 이거 했는데 아니 너무 귀여워가지고, 예, 그 모습이 입술이 이렇게 튀어나오신 게 이게 포인트이신 것 같은데 여성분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그 모습이 약간 상상했네.
어? 후드티 이쁘다. 어디 거야?
아, 그리고 이게 이제 인호 형님 구독자인데, 예, 약간 오늘 약간 김인호 형님 세트로
후드티 이쁘다 얘들아. 김인호 후드네.
이렇게 입고 하면은 인호 형님이랑 같이 밥 먹는 느낌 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예, 많이 한번 구매 한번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coughs>
이쁘지 않습니까, 형님들? 예. 야, 이거 입술 내미는 거? 전 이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게 더 귀여워. 이게 더 귀여워. 이게 낫지 않냐 얘들아?
아, 그 조금 부담스러워갖고.
뭐 10세야? 부담스럽다고?
이게 제일 적당, 예.
이게 더 낫지. 아, 먹으니까 처지네. 내일 갈까? 자, 가자! 주가 모바일 방송 장비 좀 갖고 와봐. 짜장면 배달 왔습니다.